AI와 IoT가 결합한 AIoT 기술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공개됩니다. ETRI가 26일부터 열리는 2025 AIoT 국제전시회에서 첨단 AIoT 기술 9종을 선보입니다. 올해 주제는 IoT로 모두의 AI를 실현하다. ETRI는 에너지, 농축산, 의료, 미래교통 등 산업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증 기술을 대거 공개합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는 데이터 기반 FEMS, 디지털 트윈 공정 분석, AI 센서 기반 탄소 에너지 효율 기술이 공개됩니다. 농축산 분야는 축사 화재를 AI로 실시간 감지하는 지능형 스마트 축산 기술, 의료 분야는 구급차에서도 비침습 방식으로 뇌혈관 질환을 즉시 판단할 수 있는 AI 기술이 소개됩니다. 미래교통 분야에는 GPS가 없어도 영상 기반으로 위치를 파악하는 AI 공간정보 융합 기술이 등장합니다. AAM 미래 항공 모빌리티 핵심 기술로 평가됩니다. 산업용 대규모 IoT 통신, 자율 연결 제어 AI, 개인정보 보호형 연합학습 기반 엣지 AIoT 플랫폼도 함께 공개됩니다. AIoT는 이제 산업과 일상의 혁신을 실현하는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